울산광역시는 이십육 년까지 이십팔만 칠천 개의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기차 보급이 가파르게 확산하고 있, 확산하면서 울산 울주군 온양과 상북면에 백팔십억 정도가 투자되어 전기차 관련 신규 공장이 잇따라 들어설 예정이고요. 현대자동차는 전기차 전용 공장에 이조 원을 투자해서 이십오 년까지 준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부울경 트러스트라고 계획에 양산하고 울산하고 부산하고 경전철이랑 산업 그런 물류 같은 게 연결이 돼서 이제 울산도 같이 발전할 <laughs> 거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좀 가볍게 오긴 했는데 이 자리에 서니까 가벼, 갑자기 무거워집니다. <laughs> 저희 반갑습니다. A조 브리, A조 지역 브리핑을 맡은 김정애 공인중개사입니다. 저는 저희 브리핑 부제목으로 울산 남구 주택재개발 비 공칠, 비 공팔 구역 이곳을 주목하라 라고 붙여봤습니다. 전체 내용은 울산 지역개요와 남구 주택재개발 두 개의 큰 타이틀로 정리를 했습니다. 먼저 울산 지역에 대해 알아보면 위치는 경상남도 북동쪽에 위치한 광역시로서 동쪽은 동해가 있고요. 서쪽에는 밀양시와 경북 청도, 남쪽은 부산시 기장군과 경남 양산, 북쪽은 경북 경주시와 접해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전체 네 개 구와 한 개 군으로 나눠져 있고 남구의 행정구역은 열네 개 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인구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 울산 전체는 백십일만 칠십사 명이고요. 남구는 삼십일만 육백삼십삼 명으로 울산의 네 개 구 중에 가장 많습니다. 일자리에 대해 알아보면 울산에는 산업도시라는 말처럼 많이 들어보셨죠. 다 아실 테지만 대형 석유화학공단과 현대중공업, 현대자동차, 현대미포조선, 그리고 효성, 롯데, 에스케이 같은 굴지의 대기업과 공공업체가 일하고 있, 일하고 있습니다. 울산광역시는 이천이십육 년 이십육 년까지 이십팔만 칠천 개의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기차 보급이 가파르게 확산하고 있, 확산하면서 울산 울주군 온양과 상북면에 백팔십억 정도가 투자되어 전기차 관련 신규 공장이 잇따라 들어설 예정이고요. 현대자동차는 전기차 전용 공장에 이조 원을 투자해서 이십오 년까지 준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에스오일이 울산 공장, 에스오일 울산 공장에 구조 이천억 원 규모의 초대형 석유화학 프로젝트를 추진해서 울산 공장 일대의 고부가가치 석유화학 제품 설비 시설을 갖추고 함께 온산 당월지구 사십만 제곱미터의 공장을 이십육 년까지 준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울산은 전국에서 연봉이 높은 순위로 삼 위고요. 투자가 이렇게 많다는 것은 바로 일자리하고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울산 경제자유구역청에서 추진하는 신규 산업단지 조성의 세 곳 중에 남구는 수소산업 거점지구로 지정되어서 수소산업 실증화 연구시설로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속적으로 개발 예정입니다. 전, 전체 생산 유발 효과가 십이조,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사조, 취업 유발 효과가 칠만 육천 명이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울산의 지역철도 인프라 트램은 오래전부터 얘기가 나왔었는데요. 울산은 다른 광역시에 비해서 도시철도가 없습니다. 울산시 교통환경 문제점으로 대중교통 이용시설의 불편과 교통체증이 이 위, 삼 위를 나타냈는데, 광역시는 도시기본계획으로 도시철도 인프라를 추진 중이며 최근 울산 도시철도 인프라 트램을 수소 트램으로 전환해서 경제성을 높여 올 상반기 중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통과해 청신호를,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남구의 직접적인 혜택을, 직접적인 혜택을 받는 도시철도 인프라 트램 일 호선, 이게 여기가 일 호선인데요. 신복 로타리에서 무거역을 지나서 남구 옥동으로 해서 공업탑 로타리, 그리고 태화강역까지 이어지는 요게 일 호선이고요. 이게 전, 전체, 어, 남구를 지나갑니다. 또 이 호선 여기, 여기, 어, 제, 죄송합니다. 송정역에서 출발해가지고 야음, 야음동까지 이어지는 이 호선, 그리고, 어, 신복 로타리에서 중구, 중구 옥교동, 옥교동하고 이 호선과 연결되는 그 부분까지가 사 호선인데요. 이 호선, 사 호선도, 어, 신복 로타리 부분이 남구기 때문에 남구랑 남구의 수혜를 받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그래서 남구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어떤 울산의 중심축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로 남구 주택 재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남구 주택 재개발 현황은 보시는 자료와 같이 아주 여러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신정 일 동의 B, 비 공일 지역, 비 공이, 그리고 비 공사가 신정 일 동이고요. 그리고 옥동의 씨 공삼 구역과 신정 사 동의 비 공칠, 비 공팔, 비 일사 구역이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신정 오 동에는 비 일육 구역이 있습니다. 구역별로 진행 상황이 다르고 제가 주목하고 있는 구역은 비 공칠 구역과 비 공팔 구역입니다. 남구주택재개발 구역 중 비 공칠, 비 공팔 구역에 대한 투자 전망을 살펴보면 위치는 여기 신정사동에, 신정사동에 속하며 시청에서 도보로 십일 분 그리고 이, 삼 분 거리에 여기 대형 롯데마트가 있고요. 십이 분 거리에 홈플러스, 그리고 십삼 분 거리에 여기 종합병원급인 중앙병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 여기 승용차로, 승용차로 가면 십이 분 거리, 십 분 거리에 옥동 지방법원과 지방경찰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 분쯤, 도보로 팔 분쯤 걸어가면 여기 초록색 부분, 이게 울산대공원입니다. 울산대공원은 아주 에스케이에서 저희 울산에 만들어주신 공원으로 아주 크거든요. 그리고 이게 입구가 세 개가 있는데 이쪽 정문이, 이쪽 편 옥동 쪽이 정, 정문이고 옥동 쪽에 동문이 하나 더 있고 이쪽 편은 남문으로 어, 매년 오월 달에 장미축제가 열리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어, 다양한 행사가, 어, 이루어지고 있고 놀이시설도 되게 많아서 아이들을 데리고 예, 많이들 주말에 놀러 오십니다. 다음은 교, 교육 환경을 살펴보면 근처에 어, 여기가 비 공사, 비 공칠, 비 공팔 구역이고요. 여기가 옥동 라인인데 이 옥동은 울산에서도 그 교육 환경이 좋은 곳으로 학, 좋은 학원가들이 옥동에 다 몰려 있습니다. 저희 비 공칠, 공팔 구역에서는 몇 분 걸리지 않는 거리에 있, 있기 때문에 어, 학교도 근처에 많고요. 학원가도 많고요. 그래서 비 공칠, 공팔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다음은 교통 환경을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울산 도시철도 인프라 트램 일 호선이 남구를 이렇게 쭉 거쳐가고요. 트램이 완성되면 여기가 공업탑 로타리, 공업탑 로타리, 공업탑 로타리에 정체가 많았는데 이 공업탑 로타리하고 여기 롯데마트 사거리가 교통체증이 많아서 시민들이 불편해 하셨는데 트램이 완성되면 이런 교통체증이 해소돼서 요, 이쪽 뒤편으로 가면은 비 공칠 공팔 구역이 있습니다. 어, 훨씬 교통이 원활하게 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공업탑 로터리 주변 경관 개선 사업입니다. 울산의 발전과 함께했던 공업탑 로타리 주변 건물들이 지금 주상복합 건물들로 새롭게 정비가 되고 있는데요. 울산 <clears throat> 도시철도와 함께 상권 회복에 크게 도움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남구주택재개발 비 공칠, 비 공팔 구역, 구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좀 더 투자 목적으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비 공칠 구역에 대해 알아보면 비 공칠은 신정 사동 팔백팔십 다시 구 번지 일원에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사십삼 층 건물이 열 개 동 천삼백구십일 세대 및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하는 재개발 사업이고요. 비 공칠 구역은 남구 중심에 위치해서 교통이 편리하고 외곽으로 쉽게 빠져나갈 수도 있고 초품화 단지는 아니지만 배정초등학교까지 도보 사 분 거리에 있, 있고 중고등학교가 인접해서 기타 생활 편리시설 인프라나, 어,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고 어, 그래서 주거 환경 선호도가 매우 높은 곳입니다. 현재 사업 시행 인가까지 진행된 상태이고 시공사는 현대산업개발로 현대산업개발이 사천팔십일억 규모로 수주한 비 공칠 구역은 울산 대공원, 대공원권 조망에 백 퍼센트 남향 배치, 세대당 주차 두 대, 아이파크의 하이 브랜드 가치를 반영한 명품 주거 공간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아직 조합원 분양가가 나오지 않았지만 뒤에 말씀드릴 비 공팔 구역과 비슷하거나 높지 않을까 전망해 봅니다. 비 공팔 구역은 비 공칠 구역과 일정 부분 맞닿아 있는데요. 신정 사동 구백일 다시 삼 번지 일원에 지하 삼 층에서 지하, 지상 삼십삼 층 건물 열여섯 개 동, 총 세대수 이천삼십삼 세대, 일반 분양은 천육십구 세대입니다.
전용 면적은 삼십구에서 백일 제곱미터이고요. 시공사는 롯데건설과 에스케이건설로 관리 처분 인가를 받고도 청산금 문제로 삼 년째 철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가 최근에 건물 인도 명도 소송에서 조합의 승소 판결로 그동안 답보 상태였던 진행 상황이 진척이 보일 것 같습니다. 비 공팔 구역의 조합원 분양가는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평균 이억 팔천구백만 원이고요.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사억 이천만 원, 팔십사 프리미엄은 오억 칠천만 원이었고 현재 입주권이 오십구 제곱미터는 사억 오천에 팔십사 제곱미터는 칠억 이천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인 경우 평균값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향되었고요. 팔십사 제곱미터는 평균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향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남구 주택개발, 주택개발 비 공칠, 비 공팔 구역에 대해 마무리하면서 지금 투자해도 늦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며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